전 복싱 코치 미키라고 합니다. 저 녀석은 로키라고 합니다. 나이는 29인데 아직도 36복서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
29살에 그 트럭 운전수가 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이런 녀석한테도 시합 제안이 왔습니다. 아폴로 크리드 세계 챔피언입니다.
가세요?
아폴로는 실력자 중에 실력자죠. 하지만 너무 최고라는 게 약점일 수 있습니다.
아폴로의 영상을 보고 분석했습니다. 그리고 제 코치 미키와 죽을 만큼 연습 중이죠.
로키는 100번 지고 한 번 이겨도 좋아하는 놈입니다. 그만큼 실력이 형편없는 놈이죠.
수치심이요? 여기 미국이에요. 기회의 땅이라고. 누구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
이길 자신 없습니다. 근데 허접한 양아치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.
로키는 이태리인이죠.
권투를 잘 못하면 좋은 요리사가 될 거예요.
제 연인 애드리안이요. 저의 가장 든든한 아군이죠. 경기가 끝나면 프로포즈 할 겁니다.
아폴로가 절 쓰러뜨려도 다시 일어날 겁니다. 다쳐도 계속할 거고요.
링에서 내가 할 만큼 다 하고 그러고 내려올 거예요.